Still to this day, in the Bourne movies, we use the school that he started. You know, we use their choreography.
From Charlie's Angels to The Bourne Identity, the mark of Bruce Lee's brilliance remains a powerful force to be reckoned with.
It's beyond legend status, you could say. Legends accomplish things, but he set the standard for.
안녕하십니까, 한주범입니다. 이소룡 영화가 대단한 이유 이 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화가 아니라 실제로 싸웠을 경우 여배우가 이길 것 같은 느낌이 드십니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을 것입니다. 영화는 픽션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실제로 강하든 약하든 상관없습니다. 적이 열 명이든 백 명이든 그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건 실제 주인공이 강한 것과는 상관없이 각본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때리든 적들은 쉽게 나가떨어지죠. 이런 액션 영화 속의 퀄리티는 액션 배우의 역량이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액션은 절대로 감동을 주지 못하죠. 반면 어려운 액션을 소화해낼수록 관객들은
우와, 쩐다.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이렇게 액션 영화는 배우의 역량이 정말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편집 기술이 발달해서 액션 전문 배우가 아니더라도 화면에서 멋지게 보여줄 수가 있죠.
Being great. You can't just come into the picture and just being able to act good and throw one, two.
대표적으로 영화 테이큰에서 보여주는 장면들은 긴박한 액션을 보여주기 위해 카메라를 흔들며 촬영하는 shaky cam 방식과 짧게 컷을 나누어 포인트 장면들을 연결하는 숏 테이크 방식으로 연출되죠. 실제로는 이렇게 촬영됩니다. 여기서 불필요한 동작들이나 어색한 동작들을 잘라내고 다양한 각도로 자르고 붙여 편집을 하면 이렇게 보이죠. 주인공이 잘 싸우는 사람으로 설정했구나 라는 건 알 수 있지만 어지럽기도 하고 전체적인 동작이 한눈에 잘 들어오지 않다 보니 관객의 입장에선 액션에 대한 이해와 배우의 동작이 시각적으로 잘 전달되지 않습니다. 반면 이소룡은 격투씬을 길게 촬영하는 롱테이크 방식과 나누지 않고 한 번에 이어서 촬영하는 원테이크 방식을 많이 보여주죠. 그게 가능하려면 어때야 할까요? 네, 배우의 역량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알다시피 배우의 동작이 어설프면 그대로 드러나게 되죠. 이소룡 영화가 흥행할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이소룡의 개인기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소룡이 다른 배우들과 다르게 뛰어나다고 평가받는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미국에서 이소룡의 등장 이전 액션 영화의 수준은 허우적거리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렇다 할 무술 액션 영화는 없었고 이소룡의 등장 이후 세계적으로 액션의 패러다임이 바뀌게 됩니다.
The reason Lee was able to make fighting look so real hinged on one key factor: pure skill.
Bruce is impressed by his speed, for one thing, because he's probably one of the fastest guys you've ever seen.
Fast and agile.
Quick hands and quick feet.
He was known for speed and, you know, how hard he can hit from a short distance.
The power didn't come from his enormous muscles. It came from his speed and his constant sort of readiness.
The legitimate skill that Lee possessed was rare in movies. This wasn't an actor trained to do stunts. This was an extreme athlete, first and foremost.
He brought out that athletic ability that you didn't really see in other martial arts movies.
A lot of the actors now don't have a skill set, anything like that, you know.
I mean, this wasn't like Karate Kid, Ralph Macchio, you know, it's like he could really throw down.
여기서 잠깐 배우와 파이터의 차이점을 보시겠습니다. 겉보기에 외모는 비슷해 보이지만 배우와 파이터의 동작은 확실히 다릅니다. 케이지에서 자주 보던 풋워크와 움직임, 그리고 반응 동작과 속도가 자연스럽고 뛰어나죠. 그럼 기존 무술 배우와 이소룡의 차이점을 보시겠습니다.
타격기에 조금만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공격 하나하나 체중을 실어서 가격하는 느낌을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이소룡. 이게 이소룡과 다른 배우의 차이점입니다. 상대를 때릴 때 효과음에 의존하며 단순히 접촉하는 것이 아니라 체중을 실어서 때리는 동작을 통해 실감나는 액션을 관객들에게 선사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체중 실린 타격 동작만으로는 액션을 살리지 못합니다. 프로파이터가 액션 영화를 찍는다 하더라도 액션의 맛을 살리는 것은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영화 속의 액션을 보시죠. 이소룡의 제자이자 전미 가라테 미들급 챔피언 척 노리스입니다. 그리고 이소룡의 제자이자 미국 헤비급 킥복싱 챔피언이며 풀컨택트 가라테 헤비급 세계 챔피언 출신인 조 루이스입니다. 그리고 이게 누굽니까? 한때 세계 최강이라고 불리던 육십억 분의 일의 사나이 에밀리아넨코 효도르. 이 동작들은 확실히 링이나 케이지에서 볼 수 있는 동작들입니다. 뭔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액션 배우들은 대부분 모션을 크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소룡 영화 속의 조연들을 봐도 모션을 크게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모션을 크게 하면 화면을 구성하는 동작들이 역동적인 멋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큰 모션에 치우치게 되면 실제 싸우는 모습과 거리가 멀어져 비현실적인 격투 장면이 되어버립니다.
이소룡은 이 두 가지 요소를 적절하게 잘 활용했습니다. 빠르고 간결한 동작도 보여주기도 하며 중간중간에 큰 동작을 섞어 역동적인 액션을 보여주죠. 또 액션 영화에서는 때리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타격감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맞는 사람의 과장된 리액션을 보여주는 카메라 연출도 필요합니다. 이런 연출 방식은 성룡 영화에서도 자주 볼 수 있죠. 와이어를 이용해서 잡아당기거나 덤블링으로 타격감을 극대화합니다. 실제로 이소룡 영화에서 성룡이 직접 스턴트를 맡았는데 정무문 촬영 당시 특별한 장치 없이 직접 최장거리를 날아간 스턴트로 세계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But look beyond that, you know, it was about rhythm. It was about tempo, the way he shot.
영화 속의 템포란 정말 중요합니다. 액션 영화가 느린 템포로 진행되면 긴박하고 역동적인 느낌이 없어지고 멜로 영화가 빠른 템포로 진행되면 무슨 첩보 영화처럼 느껴지게 되기 마련이죠.
Durant le décollage de l'appareil.
I'm tired. Just want to see.
I'm afraid.
Get back. You let this happen? Insane! Me, myself, moi.
이소룡은 영화 속의 리듬과 템포를 다양하게 활용했습니다. 옛날 무술 영화들을 보면 합을 맞춰서 정해진 박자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죠. 견자단, 성룡 또한 데뷔 초에는 마찬가지였습니다.
Bump, bump, block, punch. He was like, you know, moving, a little bit fake and a little bit here.
영화 속 몇몇 장면들을 보면 일반적으로 합을 맞추는 동작들과 다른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박자에 맞춰서 연습한 동작들을 정해진 대로만 연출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동작에 반사적으로 반응하는 현실적이고 생동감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죠. 액션 배우가 화면을 통해 액션으로 감동을 주기 위해서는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액션을 선보여야 합니다. 따라하기 어려운 액션들을 보여준다든지 보통 사람과는 다른 빠른 동작을 보여줘야겠죠. 용쟁호투의 영상 편집자 커트 허슐러는 이소룡의 동작들을 정지시키거나 슬로우 모션으로 분석하던 중 이소룡의 동작이 너무 빨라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합니다. 용쟁호투의 감독이었던 로버트 클로즈는 이소룡이 실제로 그렇게 빠르냐는 질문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이렇게 대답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내가 이제까지 본 사람 중에서 가장 빠른 반사신경을 갖고 있었다. 바벌과 대결하는 장면을 촬영할 때 평균 스피드로는 이소룡의 동작을 도저히 필름에 담을 수 없어서 이소룡이 가격하는 장면을 포착하기 위해 초당 프레임을 삼십까지 높여야만 했다. 이소룡이 시대를 앞서간 것은 무술뿐이 아니었습니다. 이소룡은 무술 연기와 격투기를 통합시킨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이소룡이 영화를 통해서 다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배우들이 이소룡을 표방했으나 이소룡 영화 같은 수준의 작품이 나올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레벨 차이 때문입니다.
The reason why, I think there's a certain level of, of martial art acting.
누구나 그 역할을 할 수는 있었지만 아무나 해낼 수 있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